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를 찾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의 가장 깊은 비밀, 우리가 기도의 마지막에 늘 덧붙이는 예수님의 이름으로라는 말 속에 숨겨진 놀라운 능력과 그 진정한 의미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이 음성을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이 메시지를 여러분의 소중한 이들에게 공유해 주시겠어요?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 이 말씀이 퍼져나갈 때 그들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의 강물이 흐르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실 것입니다. 또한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에 믿음의 작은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그 씨앗이 자라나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주님의 말씀이 매일 여러분의 삶을 인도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모든 심령들 위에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닫힌 귀를 열어주시어 오늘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만약 여러분의 삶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을 원하신다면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자신을 동일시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하며 우리는 그 모든 증거 앞에서 유죄 판결을 받을 수 있을 만큼 명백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대해 결코 변명하거나 사과해서는 안 됩니다. 환난의 날에 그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이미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를 시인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시인하는 자들을 내가 구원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세 가지 중요한 점을 나누고 싶습니다. 만약 이 원리를 제대로 붙잡으신다면 여러분은 이전에는 결코 경험해보지 못했던 기도 응답의 기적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권세가 영원에서 흘러나와 지금 이 시간 속으로, 하늘에서 이 땅으로, 무한한 영역에서 유한한 우리의 삶 속으로 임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를 통해 영원과 접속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내 이름으로라는 개념, 이 원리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신학적 배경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역사 속에서, 즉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시기로 이미 작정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유일한 다리, 유일한 중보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7장 24절과 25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중재자, 연결점이 되기 위해 영원히 살아계신다고 증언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8장 6절은 그가 하나님의 약속들을 중재하시고 실현시키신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과 방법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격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우리가 그의 이름에 대해 말할 때 그것은 단순히 예수라는 호칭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이름 뒤에 서 계신 인격, 그 권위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방금 우리가 사용한 그 이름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야만 합니다. 그것은 주문처럼 외우는 단어가 아니라 우리가 방금 부른 그 이름의 주인으로부터 권위를 위임받아 사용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것을 현대적인 비유로 설명해 볼까요? 마치 여러분이 한 회사의 대표이사로부터 법인카드와 함께 위임장을 받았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그 카드를 사용할 권한이 있지만 오직 회사의 업무를 위해서 대표이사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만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개인적인 용도로 그 카드를 사용한다면 그 즉시 사용 권한은 정지될 것입니다. 대표이사는 내가 자네에게 권한을 준 것은 내 뜻을 이루도록 하기 위함이었네. 자네 마음대로 하라고 준 것이 아닐세 라고 말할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권한을 주셨지만 그것은 그분의 뜻 안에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때 유효합니다. 우리가 그 권한을 허가되지 않은 방식, 즉 우리의 욕심을 위해 사용하려는 순간 우리는 그 이름에 담긴 하늘의 보증을 잃게 됩니다. 아들의 보증 없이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는 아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요청이 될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 정말 놀라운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 하나님의 요청을 절대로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전체를 통틀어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의 간구를 외면하신 적은 단 한 번뿐이었습니다. 바로 아들 예수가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을 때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버지는 아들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있었기에 그 순간 외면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 한 번뿐이었고 다시는 영원히 반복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예수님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자, 그렇다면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이 예수님께서도 함께 기도하시는 내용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와 일치한다면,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의 기도를 항상 들으신다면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수밖에 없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와 예수님의 이름, 그리고 아버지께 드리는 요청 사이에는 이처럼 강력한 연결고리가 있어야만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라는 말을 사용하느냐가 아니라 그 이름을 권위를 위임받은 자답게 사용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가 그 이름을 합법적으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가지고 사용하여 하늘이 우리의 역사 속으로 내려오게 하려면 어떤 전제 조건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완전한 굴복입니다. 로마서 14장 8절과 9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전체를 다스리시기 위해 사시고 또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완전한 굴복을 요구하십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주님이라는 말은 당신은 이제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수많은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삶에 이 주 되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서 순종하고 원할 때만 순종하려 한다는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부분적인 헌신이 아닌 절대적이고 완전한 굴복을 원하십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은 이 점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이든 행동하는 것이든 모든 것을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명령합니다.
바로 우리의 삶 전체가 그분의 소유임을 결정할 때 기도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여기 여러분의 세상을 뒤흔들 만한 성경 구절이 하나 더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입니다. 안전벨트를 매십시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렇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당신 자신을 소유할 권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십자가의 보혈로 너의 값을 치르고 너를 샀다. 그러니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른 것을 하겠다고 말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삶의 소유권을 기꺼이 포기할 때 비로소 우리는 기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골로새서의 말씀은 계속 이어집니다. 남편들아, 내가 원하는 남편이 되어라. 자녀들아, 내가 원하는 자녀가 되어라. 아버지들아, 내가 원하는 아버지가 되어라. 그리고 직장으로까지 이어집니다. 종들아, 내일 출근하거든 내가 원하는 일꾼이 되어라. 내가 너의 주인이기 때문이다. 23절은 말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당신은 회사를 위해 일하지만 섬기는 대상은 주님이십니다. 기도 응답을 원하십니까? 하늘의 권세가 당신의 삶에 나타나는 것을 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더 많이 굴복할수록 더 많은 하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서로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결코 서로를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도 그분과 그런 깊은 관계 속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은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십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을 성자 예수님도 정확히 똑같이 생각하십니다. 두 분은 항상 같은 뜻을 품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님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에 동일하게 생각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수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 또한 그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성부의 생각, 성자의 생각, 성령의 생각이 바로 우리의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라고 말합니다. 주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당신의 최종 결정권자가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남성성, 여성성, 결혼생활, 직장, 재정, 여가 활동, 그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유일한 분은 오직 주님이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삶의 고백과 기도의 확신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만 합니다. 만약 당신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을 원한다면 당신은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와 자신을 동일시해야 합니다. 당신의 믿음에 대해 사과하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신념에 대해 사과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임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환난의 날에 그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를 시인했다는 의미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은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약속합니다. 숨겨진 믿음이 아닌 공개적인 선언입니다. 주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당신의 기도가 나와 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할 것이라면 내가 반드시 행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비밀입니다. 온전히 굴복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이 기도를 응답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어떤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듣기 기뻐하십니다. 요한일서 5장은 우리에게 기도의 확신에 대해 가르칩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주를 안즉 우리가 그에게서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안다는 말, 즉 확신이라는 단어가 반복되는 것을 보십시오. 이것은 내적인 확신입니다.
혹시 오랫동안 무언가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온전히 굴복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합당한 기도와 그 응답 사이에 시간의 간격이 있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준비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그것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혹은 그것을 받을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시거나 아니면 둘 모두를 서로에게 맞게 준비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그 준비에 필요한 시간만큼 기다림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나쁜 소식은 우리 스스로가 그 준비 기간을 지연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굴복하지 않겠어. 나는 순종하지 않겠어. 라고 결정함으로써 말입니다. 하나님은 1년의 준비 기간을 계획하셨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굴복하지 않음으로 인해 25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나 약속의 땅까지 가는 데는 한두 달이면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광야가 그들에게 주려 했던 준비의 과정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야 했습니다. 야고보서 5장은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기도가 병든 자를 고치고 죄를 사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문제를 다룰 수만 있다면 육적인 문제는 훨씬 더 잘 해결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육적인 것을 바꾸어 달라고 구합니다. 돈, 건강, 좋은 집. 그러나 우리는 종종 영적인 문제는 건드리지 않은 채 육적인 축복만을 원합니다. 나의 죄는 그대로 두시고 축복만 주십시오. 나의 반역은 그대로 두시고 축복만 주십시오. 그러나 주님은 육적인 것을 바꾸어 주시길 원하시지만 그 전에 먼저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다루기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그분의 주되심 아래에 두는 완전한 굴복의 관계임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그분의 권위를 위임받아 그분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아직 주님께 내어드리지 않은 영역이 있습니까? 당신의 직장, 가정, 재정, 관계, 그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그 모든 영역의 소유권을 주님께 온전히 이전하기로 결단하십시오. 당신이 더 많이 굴복할수록 당신은 더 많은 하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우리 자신의 삶의 주인이 아니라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주님의 소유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온전히 굴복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삶에 하늘의 평강과 축복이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